우리 만난 지 얼마나 됐지?
만난 지 2009년도?
한 11년? 너 진짜 이뻐졌어. <laughs> 진짜.
<laughs> 새삼스럽게.
성인은 어두웠지? <laughs> 어두웠지. 맨날 물어봤지. 언니, 어떻게 하면 돼? <laughs>
<laughs> 지인 사모님은 되게 그때도 밝고 진짜 사람들한테 친절하게.
너는 목사님이 중간에 목사님 되신 거지.
우리 남편은 결혼해서 3년 있다가.
그럼 그때 신학생부터 시작한 거잖아.
그렇지.
뒷바라지 다 했네.
한 13년 공부하셨어.
그 뒷바라지는 <laughs> 그 뒷바라지를 다 한 거잖아.
<laughs> 내가 뒷바라지 했나?
<laughs> 하나님이 뒷바라지 하셨지. 누가 먼저 할까? 가위바위보 할까?
아, 먼저 하세요.
아니야. 아우 먼저 해. 첫 번째 질문. 나는 사모가 된 걸 후회한 적이 있다.
사모가 된 걸 후회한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.
없어? 이리 와봐. <laughs> 이거 돼. 떨지 마. <laughs> 떨지 마. 오, 없어.
<laughs> 맞죠?
<laughs> 네, 맞습니다.
<laughs>
나도 후회해본 적은 없는 것 같아.
그냥 이제 사모가 됐다라는 것은 그냥 내가 내 그 자유에서 한 게 아니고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다고 생각하니까 그거는 후회한 적은 없던 것 같아요.
의지로 된 게 아니니까. 그치. 그치. 힘든 적은 되게 많았어.
말해 뭐예요?
<laughs> 말해 뭐해. <laughs> 다음 질문을 읽어주세요.
네, 아들이 또는 내 딸이 사모님이나 목사님이 된다면 찬성한다.
나는 안 됐으면 좋겠어. 우리 후원해줘야 된다니까. <laughs> 걔가 돈을 벌어서. 아, 진짜.
승기는 목사님이 되는 걸로.
걔 의견과 상관없이. 딸이 없어서 사모를 못 시키겠다. 아, 웃겨. 우리 시어머님은 사모님이셨잖아. 내가 이제 며느리가 됐고 사모잖아. 근데 나한테 대놓고 그러시더라고. 내 딸만큼은 사모 얘기를 안 갔으면 좋겠다고. <laughs> 난 며느리 사모 얘기를 갔는데 내 앞에서 우리 딸은 사모 얘기를 안 갔으면 좋겠대. 아, 예.
네.
자,
아.
<laughs> 이게 공감되지? 새벽기도 안 나가고 싶은 날 성도들을 의식하고 나간 적이 있다? 없다?
당연히 있다.
<laughs> 아마 모두 공감할 거야. 맞아, 맞아.
네. 아니 이제 너무 피곤하고 그러면 더 잤으면 좋겠다 싶은데 자다가 보면 문득 새벽 예배 나온 성도님들 생각이 나고 그 성도님들 생각이 나다 보면 잠이 확 깨버리고 <laughs> 그래서 예.
<laughs> 내 얼굴이. <laughs> 전 자요.
의식 안 하고.
<laughs> 의식 안 하고 너무 힘들면 자요. 왜냐면 아주 오래된 전통적인 교회 위임으로 갔을 때는 그 성도들이 너무 무서우니까 어쨌든 나가야 되겠다 해서 나갔는데 개척을 하고 나니까 조금 <laughs> 의식이 덜 되는 것 같아.
예, 그런 다른 점이 있지.
좀 다른 것 같아. 사람을 내가 바라보기 시작하면 내 안에 기쁨이 사라지고 자유함이 없어지니까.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편하게 막 빠지는 건 아니지만. 나 분홍색. <laughs> 응.
분홍색 좋아하시죠?
분홍 공주예요.
사모가 돼서 가장 좋은 점은 땡땡땡이다.
땡땡땡. 은혜의 자리에 늘 있을 수 있다라는 거.
음,
그러니까 사실은 힘들 때도 있고 어떨 땐 너무 피곤할 때도 있고 아마 평신도였으면 금요일도 살짝 빠지고 <laughs> 수요일도 살짝 빠지고 막 그럴 수 있었을 텐데 성도가 어떨 때는 또 막 속썩이고 막 힘들게 할 때는 그 성도가 너무 이제 아, 오늘 꼭 봐야 되나?
음, 음, 음,
아, 오늘은 진짜 안 보고 내 마음을 좀 추스리고 봤으면 좋겠다 이럴 때도 있는데 어쨌든 감사하게 그 자리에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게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.
음,
가면 하나님이 어쨌든 부어주시고 기도할 수 없을 때도 함께 기도하는 그 자리에 성령님이 계시니까 운행하시면서 내 마음을 터치해 주시고 또 그 말씀을 듣는 그 순간 내 마음의 회복이 일어나고 다시 하나님께로 나갈 수 있고 자이든 타이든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가실 수 있는 기회들이 많다라는 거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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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게 너무 감사한 거야. 아, 나를 이렇게 사랑하셔서 이렇게 하나님 자리에 있을 수 있게 해주시는구나.
음,
그게 난 사실 사모여서 가장 행복한 건 그건 것 같아.
음. 네, 이 색깔로 하겠습니다.
네. 자, 짜잔. <laughs> 나는 남편 설교가 늘 은혜가 된다?
딩동댕. <laughs>
이건 검사하고 가야 돼. 자, 이리 와. <laughs> 잠깐만. 자, 떨지 마. <laughs> 떨지 마.
오, 그렇구나. <laughs> 근데 왜 한숨을 쉬지?
어떡하지?
<laughs> 정답이라 나왔는데 왜 한숨을 쉬지? <laughs> 왜?
응?
<laughs> 근데 한숨을 쉰 데는 분명히 뭔가 이게 있을 텐데.
아니, 어, 아니 나는 솔직히 우리 남편이 그 설교할 때 되게 그 은혜가 많이 되거든. 되게 은혜가 되거든. 근데 은혜가 안 될 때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우리 남편이 제대로 준비가 안 돼서 <laughs> 설교할 때 <laughs> 내가 알잖아.
막.
<laughs> 그때 제일 은혜가 안 되거든.
<laughs> 아니까?
그래서
목사님 설교 준비해서 옆에 앉아있어? <laughs> 감시해?
<laughs> 우리 남편 상황을 내가 아니까.
혹시 몰래카메라?
<laughs> 은혜가 항상 되시나요?
<laughs> 아, 저는 어쨌든 하나님이 세우셨으니까 그때는 남편이라고 보지는 않고 하나님 나에게 오늘 무엇을 말씀하고 싶으실까 주로 그렇게 듣는 것 같아. 근데 내 마음이 너무 많이 무너져 있을 때, 되게 힘들 때도 있잖아.
음,
그때는 나의 문제인 것 같아.
음.
나의 문제. 결국은 은혜를 늘 받는다는 얘기겠지?
사모님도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.
<laughs> 나도?
자, 어디, 잠깐, 잠깐.
자. 응.
아직.
응.
예, 스타트.
<laughs> 이게 뭐라고? 나는 왜 다 다 아니냐고, 나는. 왜 그러냐고, 나. <laughs> 들어봤어? 바퀴벌레 사모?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우리 남편이 인정할 거야, 아마.
장로님들 권사님들이 깜짝 놀래 나를 쳐다보시는 거야. 나 이제까지 다 진실을 얘기했어. 나 진짜. <laughs> 있는 걸로. <laughs> 너가 영성이 딸리는구나. 나의 영성을.